먼저 shoulder rest에 엉덩이를 꽉 붙이고 양 발바닥을 어, 붙이고 앉아 주실 거예요. 발바닥을 열어내셔서 골반 안쪽을 늘려줄게요. 허벅지를 양손으로 단단하게 누르신 상태에서 왼손을 조금 더 길게 밀어내시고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이때 오른쪽 날개뼈를 척추 쪽으로 당겨주시면서 왼손을 더 길게 밀어내 주실게요. 이대로 호흡을 크게 한번 마셨다가 후 뱉어주세요. 다시 마셨다가 후하는 숨에 몸통을 좀 더 틀어주실게요. 이때 허벅지 안쪽뿐만 아니라 흉추를 더 비틀어준다고 생각해 주실 거예요. 이번엔 반대 방향 오른손으로 허벅지 안쪽을 더 길게 밀어주시고 오른쪽 귀가 바닥을 향하도록 어, 만들어주세요. 어깨를 앞을 향해서 더 밀어내시면서 흉추를 시원하게 풀어주실 거예요. 이번엔 양손 바닥을 짚어주세요. 아래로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시고 이때 어깨가 너무 축 처지지 않도록 밀어내시고 후하는 숨에 정수리를 더 뻗어내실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호흡 하실게요. 마셨다가 후하는 숨에 몸의 저항감을 조금 더 풀어주세요. 이번엔 오른발을 앞으로 쭉 뻗어내실 거예요. 허벅지를 쭉 뻗어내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shoulder rest 모서리로 쏙 집어넣어 주세요. 벽에 기대 있다는 느낌으로 허리부터 어깨까지가 무너지지 않도록. 이번엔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이대로 롤 다운 진행하실 거예요. 마셨다가 후하시는 숨에 고개부터 끄덕이셔서 앞으로 손끝을 길게 뻗어나가시면서 carriage가 흔들리지 않게 중심 잡으면서 마셨다가 쭉 다리를 바닥으로 깊게 밀어주시고 아랫배부터 바닥에서 수직으로 세우실게요. 그 위로 이제 한 분절씩 한 분절씩 마지막에 머리를 세워주시고 한 번 더 정수리 뽑아내는 느낌. 동일하게 롤 다운, 고개부터 끄덕, 내 어깨부터 손끝까지 멀리 뻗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몸통의 힘으로 버텨주세요. 올라올 때 마찬가지 내 아랫배를 먼저 세워주시고 그 위로 하나하나 마지막에 이마 시선이 정면을 바라보시게 한 번 더 롤 다운으로 쭉 내려가실 거예요.
앞으로 내려가신 상태에서 양손 carriage 끝을 짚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발목 움직여 볼게요. 돌시 하시면서 종아리가 쭉 당기는 느낌을 느끼시고 발끝을 최대한 당겨주세요. 포인 할 때는 앞 정강이, 어, 발목 앞쪽까지 스트레칭. 다시 마시면서 돌시, 후하시는 숨에 포인으로 발끝 길게 뻗어내세요. 발목 움직임과 호흡을 맞춰서 진행하실 거예요. 종아리가 어느 정도 가벼워질 때까지 진행하실게요. 여기에서 다시 롤 다운으로 올라오셔서 자, 이제 이 척추에 힘을 키워주는 동작으로 바로 넘어갈 건데요. 양손에 이 스트랩을 하나씩 걸어주시는 거예요. 엉덩이를 모서리로 쑥 집어 넣어주세요. 어, 노란 색깔 스프링 하나로 세팅을 하실 건데요. 팔을 이용해서 당기는 동작이기 때문에 어, 조금 강도가 높아요. 여기에서 조금 더 강도를 낮게 하시고 싶으시면은 스트랩 길이를 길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 마시고 후하는 숨에 척추 정렬 유지해서 눈높이로 손을 뻗어내요. 이때 손을 강하게 뻗어낸다는 느낌보다는 내 몸통에서부터 손끝이 점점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밀어내세요. 다시 마시면서 스트랩 돌아오실 때 갈비뼈를 더 커지게끔 만들어요. 계속 호흡과 동작 같이 가시는 거예요. 손 뻗어낼 때 후, 마시면서 갈비뼈 커지고 후 하시면서 손끝 내 몸에서부터 멀어지셨다가 손 돌아오는 길에도 몸통 유지에 조금 더 신경 쓰세요. 이때 허리에 과한 힘을 주고 세우진 않지만 구부려지지 않도록 계속 일정 부분 긴장을 해주셔야 돼요. 이 동작을 하실 때 대부분 골반 앞쪽을 많이 힘들어 하실 거예요. 어, 몸통이 굽지 않고 골반을 바로 세우는 근육이에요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서 골반 앞에 힘을 계속 쓸 수 있도록 유도해 주세요. 계속 몸통에 힘 주시고 이때 내 상체가 앞으로 쭉 들어가지 않게 어, 골반에서 머리 수직선상 유지해 주시고 손을 머리 위로 살짝 올리셨다가 이마면 앞으로 서클을 그리실 거예요. 다시 눈높이로 후 하고 뻗어내시고 머리보다 살짝 올라가셔서 이마면 앞으로 서클을 그려주세요. 더 다이나믹해진 동작으로 내 척추를 흔들어 주심으로써 좀 더 강도를 올려주실게요.
이번엔 강도를 좀 더 높여서 더 길게 팔을 사용하시는 것만큼 강도가 더 올라가실 거예요. 앞으로 후 하시면서 뻗어내셨다가 그대로 마시면서 돌아올 때 척추 정렬 유지할 수 있도록. 이때 자극은 어깨 부근에 더 많이 들어가시겠지만 내 집중은 복부의 힘이 잘 들어가고 있는지를 체크해 주는 거예요. 마지막 손을 앞으로 쭉 뻗어낸 상태에서 고개부터 끄덕이시고 손을 좀 더 길게 뻗어서 발끝 잡아서 돌시로 스트레칭 만들어주세요. 다시 아랫배부터 롤업으로 일어나시고 반대쪽 똑같이 진행해주세요.
다음은 바로 여기서 four point로 넘어갈 거예요. Carriage 끄트머리를 잡아주시고 정강이를 shoulder rest 사이에 끼워주실 건데요. 이 공간이 좀 빡빡하시면 shoulder rest를 분해하셔서 아래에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우선 이 자세에서 견갑골 안정성을 먼저 만들어주고 시작할게요. 몸통을 아래로 쭉 떨어뜨렸다가 밀어내시고 다시 마시면서 몸통 아래로 견갑골은 내 몸에서 뒤로 빠지셨다가 후하시면서 밀어내요. 이때 견갑골이 내 몸보다 앞으로 나가신 거예요. 다시 몸통이 떨어지시면은 견갑골이 내 몸보다 뒤로 빠져 있으신 거예요. 다시 앞으로 내밀어 주세요 하면 이렇게. 먼저 견갑골의 움직임에 대한 개념을 회원님께 먼저 익혀드리는 거예요. 어깨가 아래로 축 처지셨을 때 어깨 밀어내세요, 견갑골 앞으로 밀어내세요 하면은 자세가 바로 나올 수 있도록.
한 손을 가운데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스트랩을 잡은 손을 엉덩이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이 상태만으로도 복부의 힘이 은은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내가 한 손을 바닥에서 치움으로써 상다리가 네 개였던 게 세 개로 줄어들게 되잖아요. 이걸 더 몸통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대신 해주셔야 돼요. 마시고 후하시는 숨에 팔꿈치를 접어서 몸쪽으로 당겨오세요. 팔꿈치 축이 움직이긴 하지만 크게 움직이지 않도록 어, 내 상완골을 기준으로 전완만 당겨 오시면서 팔꿈치를 접어주실게요. 동작을 하시면서 어, 움직이는 쪽 팔, 어깨가 바닥으로 축 처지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고 양쪽 어깨의 높낮이가 같으셔야 해요.
몸통 유지하신 상태에서 후하는 숨에 갈비뼈 조여내시고 다시 마시면서 풀어줄 때도 몸통의 정렬을 유지하셔야 돼요. 가능하시면 머리 위로 뻗어내는 동작까지 연결해 볼게요. 어깨, 팔의 힘이 상당히 필요한 동작인 만큼 강도가 올라가시고 어, 올라간 강도에 따라서 몸통의 힘도 좀 더 많이 들어가셔야 하는 동작이에요.
이때 노란 색깔 스프링으로만 진행을 하셔도 굉장히 빡빡해요. 어, 동작이 가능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후하시는 숨에 손끝 더 길게 뻗어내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이번에 손목에 스트랩을 찬 채로 four point 동작 진행하실 건데요. 어, 조금 더 바닥에서 할 때보다 안정감이 떨어지는 상태이기 때문에 코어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 올려주는 donkey kick 동작 진행하실게요. 이때 다리 올리시면서 허리가 툭 떨어지시면 안 돼요. 다리가 올라가실 때 요추 정렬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동작하는 거에 신경 써주세요. 다리를 올려주시면서 엉덩이에 들어가는 힘에 집중. 이때 어깨도 조금 더 밀어내시고 carriage가 전혀 움직이지 않게끔 해주세요. 어깨 한 번 더 밀어내시고 다리가 올라갈수록 복부의 힘도 같이 들어가시고 엉덩이가 좀 더 단단하게, 어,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번에는 다리를 뒤쪽으로 쭉 뻗어내신 상태에서 다음 동작. 손은 carriage를 긁어서 가지고 오시는 게 안전하세요. 이때 다리를 너무 높게 드실 필요는 없고 힘드시면 낮아지셔도 괜찮지만 골반의 정렬만 잘 유지해 주시면 돼요. 동일하게 팔꿈치를 접어주시면서 동작해 볼게요. 후하시는 숨에 손으로 스트랩을 쭉 끌고 오시고 다시 마시면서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때 제일 중요한 점은 내 허리춤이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어, 중립을 유지하고 처음 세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다시 마셨다가 후하시는 숨에 갈비뼈 조여내고 내 몸의 흔들림을 느끼시면서 가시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도록 가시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어, 내 몸이 흔들리고 있다는 인지는 꼭 하셔야, 어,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고쳐나가실 수 있어요. 조심해서 carriage 집으로 돌아오세요.
이번엔 사이드 동작으로 넘어가 볼 거예요. 일단은 헤드레스트를 한 칸 올려주셔서 팔꿈치를 헤드레스트와 shoulder rest 사이에 두실게요. 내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명치를 지나서 꼬리뼈까지가 막대기를 유지하는지 보시고, 어, 무릎이 골반 앞쪽에 위치할 수 있도록 유지해주세요. 이때 어깨가 처지지 않도록 밀어내는 동작을 연습하시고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틀린 자세가 어떤 자세인지를 인지를 하셔야, 어, 더 바른 자세로 나아가실 수 있어요.
일단 손으로 끌고 오시고 반대손으로 스트랩을 고정시킨 다음에 발에 안전하게 끼워주시는 거예요. 자, 머리부터 골반 일자 유지하시고 반대손은 shoulder rest를 잡으셔도 좋고 내 옆구리를 잡으셔도 좋아요. 각자의 강도에 맞게 진행해 주세요. 이때 발은 어, 끄트머리를 바깥쪽으로 턴아웃 시켜주시는데요. 요거만 해도 엉덩이에 은은하게 자극이 들어가셔요. 내 내전근의 길이가 허락하는 만큼 다리를 천장으로 번쩍 올리셨다가 네, 척추 정렬 유지하신 상태에서 바닥으로 다시 다리를 내려주시면 돼요. 발끝은 계속 턴아웃 상태에서 다리를 그대로 끌어당겨 올리는데요. 이때 몸통이 떨어지지 않게 유지해 주셔야 되겠죠. 다리 올라오셨다가 쭉 내려주실 때 다리가 텐션을 잃을 만큼 내려가면 안 돼요. 이 스트랩이 바닥에서 평행보다 조금 더 위에 있는 어, 그 지점까지만 내려주세요. 마시면서 다리 쭉 올라오셨다가 어디까지 내릴지는 스스로 이제 어, 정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내릴 때 허벅지 안쪽 내전근의 힘을 이용해서 내려주시는데요. 어, 다리가 움직일수록 어, 엉덩이가 점점 뻐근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몸통을 유지해주는 힘, 그리고 엉덩이, 허벅지 안쪽까지. 이때 목이 불편하시면 시선을 바닥으로 돌리시면 조금 더 긴장감이 떨어지실 수 있어요.
다시 마시고 그리고 옆구리 떨어지지 않도록 후. 이번에는 무릎을 구부려서 엉덩이를 조금 더 타겟팅해 볼 거예요. 이때 발을 쭉 밀어내시면서 음, 무릎이 아니라 허벅지 고관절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무릎을 빵 차지 않도록 발끝을 바깥쪽으로 쭉 턴아웃 시킨 상태에서 동작 진행하실게요. 허벅지를 계속 밀어내신다는 걸 강조해 주셔야 돼요. 이때도 당연히 척추 정렬 유지하시고 다리가 움직일 때 복부의 힘 계속 유지할게요. 엉덩이가 늘어나셨다가 밀어낼 때 엉덩이가 좀 더 단단해짐을 느끼세요.
이번엔 다음 동작, 발바닥을 마시면서 앞으로 쭉 내밀어 주실게요. 이때 엉덩이가 어, 상당히 늘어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다시 뒤쪽으로 올 때도 옆구리 처지지 않게 다리를 쭉 뻗어내시고 다시 발바닥 앞으로 쭉 뻗어내시면서 엉덩이 이완, 다시 엉덩이의 힘으로 다리를 뒤로 끌고 오세요. 이때 아래쪽 허벅지도 바닥을 누르고 계시기 때문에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실 수 있어요.
계속 허리 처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고 움직이는 내내 엉덩이가 조금 더 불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요. 골반 앞쪽을 바짝 접어서 이때 골반이 말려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골반 앞쪽 주름을 더 빳빳하게 접어주실게요. 다음은 이제 스트랩을 허벅지로 이동시키실 거예요. 음, carriage 위에 누워주시고 발을 공중으로 동동 띄운 상태, 그리고 옆구리를 살짝 띄워놓은 상태에서 손은 shoulder rest로 고정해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음, 유지해주세요. 이때 이제 발 사이는 유지하시면서 허벅지를 바깥쪽으로 턴아웃 시키시는 거예요. 골반은 움직이지 않도록 하시면서 엉덩이 뒷부분의 힘으로 허벅지를 끌고 올라온다고 생각하세요. 이 전 동작에서 엉덩이를 이미 타겟팅을 좀 해놨기 때문에 엉덩이 힘이 조금 더 빨리 들어올 거예요. 아래쪽 다리도 바닥을 상당히 눌러주는 힘이 있으셔야 돼요. 계속 옆구리 처지지 않게 엉덩이에 불타는 느낌을 느끼실게요. 다음 서서 이제 동작 진행하실 건데요. 계속 스트랩을 이용하실 거예요. 이 스트랩을 종아리 부분에 한번 끼워주시고 뒤쪽으로 나와 주실게요. 많이 나오실수록 스프링 장력 때문에 강도가 좀 더 높아지실 거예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앞쪽으로 스트랩으로 인해서 끌려가지 않도록 뒤로 살짝 당겨내는 힘이 있으셔야 돼요. 어, carriage를 피해서 사선으로 서실게요. 양손을 허리에 잡아주시고 정강이가 앞으로 끌려가지 않도록, 그리고 정강이를 가만히 계시면서 힌지 만들어주세요. 골반 앞쪽을 반듯하게 접어내셨다가 일어날 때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머리를 앞으로 쭉 밀어 넣으시고 이때 엉덩이가 한쪽으로 빠지지 않게 가운데 정렬을 유지하고 움직여주세요. 내려갈 때 계속 머리를 앞으로 쭉 뻗어낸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때 동작하시면서 무릎이 뒤쪽으로 이렇게 밀려나시는 것보다는 앞으로 살짝 여유를 주시는 게 더 나아요. 계속 앞 발바닥에 체중을 주시고 내려가실 때 좀 더 발바닥이 무거워지셨다가 밀어내시면서 일어나요. 발바닥 무겁게 눌러서 엉덩이에 무게를 최대한 실어주실게요. 자, 이제 손으로 스트랩을 끌고 나오셔서 한 발을 뒤쪽으로 똑같이 치워주세요. 자, 여기에서 상체를 앞으로 쭉 밀어 넣으셔서 머리가 앞으로도 쏟아지게, 이때 엉덩이 힘으로 상체를 쭉 일으켜 주시면서 carriage가 엉덩이의 힘에 의해서 끌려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내려가셨다가 팔이 아니라 엉덩이의 힘을 이용해서 상체를 일어날 거예요. 계속 엉덩이가 단단해짐을 느끼시면서 마시면서 길어지고 후하시는 숨에 고관절 신전, 다시 마시면서 어, 팔이 이 스트랩처럼 저쪽으로 끌려가기만 하시지 팔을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으실 수 있도록 계속 손은 저 스트랩이랑 다를 바가 없어요.
다음은 동작의 난이도를 조금 올려서, 자, 이때 한 발을 뒤쪽으로 이동시켜 주시고 다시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시면서 뒷발을 다시 끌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때 중심을 온전히 왼발로 잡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왼쪽 엉덩이가 지탱하는 힘이 좀 더 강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길게 들어오셨다가 후하시면서 엉덩이 힘으로 올라오시고,
이번에는 힌지 상태에서 어, 팔의 힘을 이용해서 스트랩을 끌어당기실 거예요. 이때 이 스트랩을 끌어당겼다가 풀었다가 하는 동작 중에 왼발이 더 단단하게 기둥 역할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의 힘이 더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이때 하체를 더 단단하게 버팀에 팔을 당기는 것보다 더 집중을 해주세요. 다음은 회전을 응용한 동작이에요. 몸통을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주시면서 내 왼쪽 엉덩이가 더 버티는 힘을 느끼셔야 돼요. 마시고 후하는 숨에 내 쇄골을 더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이때 하체가 고정됨에 더 집중하셔야 돼요. 내 몸이 움직이시면서 내 왼다리 엉덩이의 힘이 더 들어가는 걸 집중해 주세요. 리포머를 이용한 시퀀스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